만약에 아빠랑 지금 아빠가 살아계신다면, 이렇게 술 한잔 할 수 있다면 아빠한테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.
어, 야. 아. <laughs> 술자리. 어, 제일 갖고 싶은 게 술자리였는데, 아빠랑. 어.
난 아빠한테 아빠 일 안 해도 돼. 왜냐면 아빠 일하다가 돌아가셨거든. 근데 내가 그래서 약간 아등바등하는 걸 싫어하는 게 그런 거야. 일만 하다 돌아가셨거든. 내가 그때로 돌아가면 아빠한테 그 얘기 꼭 하고 싶어. 아빠, 가기 싫으면 안 가도 되고 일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. 괜찮아. 그 얘기 하고 싶어.
나는 딱 하나 있어. 나한테 미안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나는 가장이었으니까. 왜냐면 우리 아빠는 심하게 많이 아프셨잖아. 그리고 너무 많은 돈이 들어갔었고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약간 죄책감? 왜냐면 또 외동딸이니까 이거를 다 온전히 이 딸이 짊어가야 된다라는 약간 힘듦? 너도 안 그래도 힘든데 왜 부모까지 이거를 왜. 근데 그게 아깝지가 않거든. 왜냐면 내가 번 돈 내가 부모님한테 쓰겠다는데. 어, 어. 그만큼 나를 케어해줬잖아, 우리 엄마 아빠는. 응. 근데 그, 그 부모라는 이유만으로 그걸 너무 미안해하고 우리 엄마는 아직까지 미안해하거든, 그거에 대해서. 근데 어, 매번 얘기할 때마다 나는 그때마다 근데 씩씩했었던 것 같아. 나는 아빠니까 사랑하니까 할 수 있는, 그리고 아빠한테 쓰는 돈 전혀 아깝지 않다고.
그럼.
응. 내가 버는 이유도 첫 번째는 부모를 위해서라고.
음.
좋은 상상으로 하루를 그려보며.
뭐가 그렇게 미안할까, 우리 부모들은.
그러니까 부모님들은 뭐가 이렇게 계속
어.
미안하지.
미안할까?
미안해.
근데 나도 내 자식한테 그런가 봐 너무 <laughs> 힘든 것 같아.
미안해.
아우, 정말 오늘 많이 슬프네.
미안하더라고.
힘든 것 같아.
미안해.
아우, 정말.
미안하더라고.